그러게요.
에서 마지막으로 봤는데?
근데 LBP가 안전했나?
그럼 마지막 남은 죄수니까 이분으로 106 격리하죠.
어.
네?
<laughs>
<laughs> 아니, 동료 곁으로 보내줘야지.
네?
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.
일단 106 방부터 찾죠.
할배방, 네, 일단 확인. 79방 앞에. 카오스 왔나 보다, 이거. 폭주할 리가 없는데.
그러게 말이에요. 106방 찾아. 106방.
오, 살아남으셨네.
재수님 카오스 왔어 안 왔어? 빨리 빨리.
과학자 어딨어요? 과학자, 과학자, 과학자 일로와, 과학자 일로와.
106번 어딘지 알아요?
모르죠?
재수님 카오스 왔어 안 왔어?
뒤 과학자 이거 먹으라고 <laughs> 이거.
전 아무 소리 못, 저 사실 뉴비라 잘 몰라요.
아, 카오스 왔네.
어?
6분이네.
왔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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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 이쪽 사운드, 이쪽 사운드.
아니요.
죄수 나간다. 죄수 죽여, 죄수 죽여, 죄수 죽여. 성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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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광. 죽여, 죽여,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
죽였어 죽였어 죽였어.
나이스 컷, 나이스 컷.
대패요 가드들. 다 어디 갔어? 모여야 돼 이거. 야, 총알이 애매하다. 과학자 죽었잖아.
님들 땅콩이 강화됐어요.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땅콩이 강화됐어. 내가 미안해.
아니 이게 뭐야. <laughs>
그러게 제가 말했잖습니까. 아무것도 안 한 절 죽이면 카오스가 온다고. 지금 땅콩이랑 구육이랑 칠구 있는데 구육이 카오스한테 엄청 두드려 맞았어요.
파츠 달 시간이 없다. 여기 봐야 돼. 파츠 달자. 아니 칠구님 저리가! 이 대머리야 저리가! 대머리 저리가! 아 진짜
SCP-106 contained successfully. Containment Unit Echo 13.
아!
아, 진짜 아깝다.
아, 아쉽다. 와, 잡을 수 있었는데.
와, 이거
왜 그랬어요?
아, 이거 체포해줘, 이거. 제가
빨리 변명해봐요. 빨리 왜 그랬어요?
뭘 잘못했어?
빨리 변명해봐, 빨리.
뭘 잘못했어?
빨리 변명해봐. 님 피 몇이야? 피 몇이야?
피 60 남았어.
오, 60.
아, 잠깐만.
몇이야, 몇이야?
41, 41. 이제 그만 때려.
오, 한 대 더, 한 대 더.
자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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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, 멈춰봐.
아, 님들,
비켜, 비켜봐, 비켜봐, 에, 비켜, 비켜.
말 좀 할게. 말 좀 할게.
풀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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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봐.
말 좀 할게요, 말 좀 할게요.
아, 잠깐만, 이거 풀어봐.
히킨 먹여요. 또 때려, 또 때려, 또 때려.
먹어 빨리. 안 먹어? 어, 먹어야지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아니, 잠깐만.
어, 100%네.
체포해, 체포해.
몇이에요, 몇이에요?
66.
어, 두 대 더 써도 된다.
아니, 말 좀 합시다. 님들 섬광탄을 던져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피 얼마야?
46.
한 대만 더 써, 한 대만 더 써.
아이고.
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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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다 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. 풀어, 풀어.
아,
먹어, 먹어 빨리, 먹어 빨리.
야, 약 중독되겠다, 씨.
고문인데 이거?
아, 먹어 빨리, 빨리. 빨리 먹어. 체포해, 체포해.
31.
이거 천천히 살 거야. 얼마 남았어?
32, 36. <laughs> 불만 있으면 죽여라. P20이다. 아이, 니 문트롤도 안 되잖아.
어.